오, 랍스터가 근데 서비스 5마리.
서비스.
차돌TV 차돌아 시장 가자. 선짜 나이트 시장, 야시장에 왔어요. 야시장. 아, 이제 불이 들어와야 가서 먹지. 이제 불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봐요. 불 들어오니까 달라지죠? 야, 네, 선짜 야시장. 그런데 이게, 아, 이렇게, 애들도 이렇게 막 가네. 선짜 야시장에. 선짜 야시장. 안녕하세요. 어유, 예, 50만 동, 100만 동도 있고, 예?
How many people, sir? 몇 분 있어요? 100만 동.
100만 동, 요거,
1, 2, 3, 4, 4 lobster.
아, 랍스타가, 어우, 랍스타가 이제 죽어, 서비스 5마리.
서비스. 서비스.
근데 이거 죽었잖아요.
네.
어이, 얘 살았네? 얘 살았어?
<laughs>
아니, 아니야, 이거 원래 이게 왔다 갔다 이게 죽은 거야. 아, 오케이. 일단은 오케이. <laughs> 선짜. 여기는, 이렇게, 예, 여기 치킨도 있고, 네, 마리, beef, 예, beef.
Hello you BBQ. Beef pork chicken. Beef.
야, 네, 네네네. 잠깐만요. 오케이. 여기 돼지고기, pork. 이렇게 파는 것도 있고, 여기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식사들 하세요. 앉아서 식사들 하시는 분도 있고. 아, 세 마리 막 70만 동. 소주도 여기서 이렇게 팔아요. Drink, 소주, 막, 아라, 체리 소주, 단짝 처음처럼 뭐 이런 게 다 있네. beer도 팔고. 네. 하면서 봐. 오! 요거 희한하다. 아, 요거 달걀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한 것 같은데.
Yeah, bánh xèo, mini bánh xèo.
아, 미니 반새우. 아, 이거 미니 반새우.
Yeah, Vietnamese bánh canh.
아, 이거 되게 조그만, 이건 메추리알로 한 거다.
Yeah, Victoria.
메추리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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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이렇게.
Yeah, Vietnamese bánh canh.
아,
Yeah, you know one steak samando. Yeah, and the bánh xèo steak, 1, 2, 3, steak, 1 yeah, oh.
잠깐만. 이렇게. 저렇게 위에다 저렇게. 아까 번화일에 가서도 저런 거 먹었는데, 전 같은 번화일.
Yeah, you know bánh xèo.
반새우.
Yeah, mini bánh xèo.
아, 일로 가보고. 오, 이거 제일 크다, 이거. 150만 동도 있네. 150만 동. 오, 오, 죽은 거지만, 하여튼,
Sam cơ lủng ha, I change for you. You look at the small size, I change for you.
이런 거 많이 파네.
And lủng ha, big size, you look.
아, 이게 중국인들이 비싸게 파는 거, 두리안.
Durian very good, no good namni. Big so, massive so, many size.
아, 이거, 뭐? 이거 뭐야?
Small size, small.
112만 동. K. 120K.
I
아, 아, 예, 오케이.
Small size, small size, small size.
Small size 150K. 예.
Very good, no good, no money.
Very good. 이렇게.
Very good.
아, very good. 네, 일단은 오케이. 자, 쭉 둘러보고 올게요. 이게, 아, 예, 여기 둘러보고. 아, 이게 이게 뭐야, 그, 우렁이 아니야, 우렁이. 우렁이. 아, 우렁이 저렇게. 아, 이런 것도 막, 이런 것도 희한하네. 굴! 우리나라 굴도 나왔다. 굴. 닭발. 닭발. 아하. 이렇게. 오, 하수아, 우리, 어디 가셨어?
Mà cái không nhìn luôn.
아, 예, 바비큐. 예, 랍스타. 랍스타. 예. 해산물이 많네, 주로. 해산물이.
Nãy chưa ghi sổ
오. 주로 해산물이 많아. 해산물이.
근데 랍스타 먹으려고 우리나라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저기 예쁘다. 저기 예뻐. 아, 저기 예뻐. 아, 이렇게, 바비큐.
Barbecue. How we
닭고기, 예.
Barbecue,
바비큐. 오.
no, big size, you 60.
오케이. 한번, 잠깐만. 이렇게 파는구나. 오. 오. 야, 이게 분위기가 아주 좋네, 오늘.
Hello, you barbecue.
어? 분위기 좋아. 오늘 여기서 이게 잘 먹어야겠어. 분위기 좋아. 어. 어허. 이건 뭐지? 저건 후식으로 먹어야겠다. 후식으로. 이따가 후식으로. 저거 하는 거 봐. 잠깐만, 잠깐만. 여기 봐봐.
근데 저기도 있고.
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요거 찍자. 오. 이게 뭐예요?
Vani.
철판아이스크림. 아, 이따가 식사하고 후식으로 먹어야겠네. 철판아이스크림. 오, 야, 이거 처음 보네, 이런 거. 철판아이스크림. 오, 저거는 또 초코로. 초코.
아빠 핸드폰 찍어줄까?
초코, 초코. 아, 이렇게 해서 담아주시는구나. 아, 이거. 차돌TV, 차돌아 시장 가자. 망고.
망고 아이스크림.
예, 망고 아이스. 오. 이 불빛이 이게 아주 따뜻하네. 차돌TV, 차돌아 시장 가자.